내가 존재하기 전에 다른 사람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내 존재의 의미를 결정한다. 타자는 나에게 책임을 지운다. 내가 타자를 무시할 때 나는 타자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다. 진정한 삶은 나 자신에 국한되지 않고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 타자와의 관계는 나를 한정된 존재에서 무한한 존재로 변화시킨다. 사랑은 타자를 소유하려는 것이 아니라 타자의 무한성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타자를 존중하는 데서 비롯된다. 정의는 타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타자를 위한 행동을 하는 데서 시작된다. 현상학은 우리에게 타자에 대한 책임을 깨닫게 하고 윤리적 행동을 하도록 이끈다. 왜 타인의 시선에 신경이 쓰일까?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체로 사람들은 타인을 의식하고 또 타인의 시선에 신경을 쓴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의 존재를 의식하고 있는 것이다. 과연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 나와 타인을 철학적으로 사유한 에마뉘엘 레비나스의 사상을 통해 이러한 궁금증을 풀어보기로 하자. 레비나스에 따르면 본디 인간은 사물의 형태를 명확히 규정하고 싶어하는 존재라고 한다. 이는 사물을 확실하게 규정해서 소유하기 위함이다. 이때 사물을 소유한다는 것은 자신과 다른 외부의 세계가 자신의 세계로 편입되어 하나가 된다는 것을 뜻한다. 이렇듯 인간은 욕구로 똘똘 뭉친 욕구의 덩어리다. 달리 표현하면 인간은 결핍의 덩어리다. 부족하니까 끊임없이 갈구한다. 그리고 그 욕구를 충족시키면 세계의 일부는 자신의 것이 된다. 그렇다면 자신의 세계로 절대 흡수되지 않는 자신과 다른 절대적인 세계가 존재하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가질 법하다. 바로 이것이 레비나스 철학의 주제다. 끊임없이 찾고 있지만 결코 채워지지 않는 것. 레비나스는 이를 욕망되는 것이라고 불렀다. 말하자면 욕구와 욕망을 구별한 것이다. 욕망의 대상은 절대 충족되지 않으면서 무한하게 추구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타자라는 것이다. 따라서 타자는 아무도 소유할 수 없다. 아니, 타자는 그 누구에게도 소유되지 않는다. 레비나스의 대표 저서인 전체성과 무한이라는 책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타자는 결코 전체 속에 흡수되지 않는 존재다. 이렇듯 레비나스는 개성을 몰살하는 전체라는 개념을 적대시했다. 특히 전체주의가 그 전형적인 사례다. 절대적인 타자의 존재를 레비나스는 이렇게 표현한다. 절대적으로 낯선 것만이 우리를 가르칠 수 있다. 그리고 나에게 절대적으로 낯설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뿐이다. 이때 결코 손에 넣을 수 없는 타자의 존재를 가장 또렷하게 상징하는 것이 바로 얼굴이다. 얼굴은 타자의 드러남이다. 더욱이 여기에서 말하는 얼굴은 일반적인 얼굴이 아닌 당장 대면하고 있는 타인의 얼굴을 뜻한다.
좀 더 쉽게 표현한다면 인간은 타인의 얼굴을 응시함으로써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고 자신에게 부과된 책임감을 느낀다. 얼굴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를 뿐 아니라 타인의 시선은 나에게 결코 흡수될 수 없는 다른 세계의 존재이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진실한 이유일 것이다.